안녕하세요. 틀깨기 수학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. 자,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빠르게 구하는 꼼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요. 자, 우리가 자, 점 세 개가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요. 자, 이렇게 해서 원의 방정식에 자, 일반형을 하나 잡아주죠. 자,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ax 더하기 by 더하기 c로 놓고, 자, 요 값을 이제 대입해서 연립방정식 방정식을 풉니다. 자, 그렇게 하는 방법이 가장 일반적인 교과서적인 방법이죠. 자, 당연히 자, 이걸 조금 빠르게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아무 점이나 두 점을 잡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두 점을 잡아볼까요? 자, 두 점을 잡아서 직선의 방정식을 보여줍니다. 자, 그러면 y는 이렇게 해주고요. 자, 기울기는 자, 자, 삼분의 자, 구가 되니까 자, 기, 기울기는 삼이 되죠. 자, 그래서 기울기를 써주고 그 다음에 x 빼기 사 더하기 오 이렇게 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하나 만듭니다. 자, 이걸 다시 자, 다시 일반형으로 좀 고쳐주면요. 자, 삼 엑스 마이너스 y 빼기 칠 되죠. 자, 이걸 영으로 고쳐줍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자, 요 두 개를 가지고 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원의 이제 방정식 형태로 고쳐줍니다. 그래서 x 빼기 사가 되고요. 다시 x 빼기 일. 자, 이렇게 표현해주고, 자, 다시 더하기 자, y 빼기 오가 되죠. y 빼기 오 다시 y 더하기 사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다시 요 직선의 방정식을 써주면요. 자, 삼 엑스 마이너스 y 빼기 칠 이렇게 해주고 더하기 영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그럼 당연히 자, 사, 자, x에 사 대입하고 y에 오 대입하면요. 자, 요거 영 되고 요거 당연히 영 될 거니까 당연히 성립하죠. 자, 마찬가지로 일하고 마이너스 사를 대입해주면 당연히 요 식은 성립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우리가 k라고 자, 상수를 하나 놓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이제 k만 결정해서 마이너스 삼 콤마 사만 지나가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x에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주면, 자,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자, 칠 되죠. 마이너스 칠 되고, 자, 여기 다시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. 자, 다시 이제 y에 사를 대입합니다. 자, 마이너스 일 되고, 다시 자, 사 대입하면 팔 되죠. 자, 다시 k가 되고요. 자, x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구가 되고, 그 다음 y는 사가 되고, 빼기 칠 되죠. 자, 요 값이 영이 되죠. 자, 요 계산하면 자, 이십이 되고요. 자, 요것도 계산하면 자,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자, 넘어가면 이십 케이가 되죠. 자, 그러면 자, k 값이 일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자, 방정식을 구했습니다. 자, 이것만 보기 좋게 정리해주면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되는 거죠. 자, 정리해주면, 정리해줄까요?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자, 여기는 사가 되고요. 자, 이거는 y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십이 되고요. 자, 여기는 이제 k가 일이니까 다시 더하기 자, 삼 엑스 마이너스 y 빼기 칠 해줍니다.
자, 그럼 이제 문제에서 구하는 정답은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되고요. 자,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이와이가 되죠. 자, 그래서 자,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자, 자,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자, 이십삼이 되죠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삼. 자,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